결국에 남아있는 mutalisk는 체력이 다 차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압박이
지형을 활용하지 않고 가디언 정면 러시를 시도합니다.
오우.
심합니다.
예, 여기 좀 들어오네.
자, overlord랑 같이
예.
예, Overlord.
가야죠.
예, 느릿느릿.
맞고 들어갑니다. 히바우로 나와 있지요.
예, overlord 먼저 찍겠다라는 생각인데.
예, S 스포어가 좀 들어가면서 녹아요.
자, 예, 이미 묻었죠?
그렇죠. 근데 이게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레이스 숫자를 너무 적기 때문에 레이스 숫자가.
스캔 뿌리고 좀 들어갑니까?
자, 스캔 뿌리고
예.
예.
들어가는데 가디언 점사 해주니까 이제 남아있는 병력이, 자,
그렇죠? 예. 가디언만 잡아주다 보니까 뮤탈들이 마린들에게 지금은 밀리는 그런 상태가 만들어졌고.
오. 예, 뮤탈 두 개가 지금 겹쳐 있고.
그쵸. 이거 여기 밀리면 끝나거든요, 게임.
자, 점사.
예.
밀려버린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.
예.
좀 다시 준비하고 있습니다. 뮤탈리스크 내려오고요.
예. 가디언이 쫓아오고 있는데, 마린 저 얼굴도 못 보고 있었죠?
네. 그렇죠. 자, cloaking까지 걸려 있어가지고 그냥 죽어나가요.
예. 이러다 보면 레이스를 만나게 되죠.
아니요.
GG나.